여기는 제주도 용이 살고 있다는 용연교입니다. 용연교. 여기 보면은 여기 한번 보십시오. 용이 산 곳인데 출렁출렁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흔들흔들하네. 여기도 많은 분들이 오고, 여기 이렇게 안을 보겠습니다. 야, 이 경치가 기가 막힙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용이 살았던 곳이라고.
예, 예, 여기가 용이 살아. 이야, 용이 지금 헤엄치고 있어.
있네.
예, 용이 헤엄치고 있어요. 예. 여기에서 이제 이쪽으로 날아가면 저쪽으로는 또 용두암 바위가 있습니다. 용두암.
많이 안 한 사람 정도 지나갈 정도 해서 굉장히 많이 출렁거렸었어요.
예. 예. 자, 여가 용연정입니다. 용연정이라. 야, 아름다운 정자네. 아름다운 정자, 용연정. 많은 분들이 이렇게, 야, 여기는 이렇게 따뜻해서 지금 요 나무들이 이파리가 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제주도는 아열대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제주도 여기가 북제주인데 여기는 좀 추운 곳입니다. 서귀포 쪽은 훨씬 여기보다 따뜻하고, 예. 야, 여 경치를 한번 보십시오. 이 용이 살고 있는 용연. 이야, 숲이 이렇게 우거지고, 하여튼, <clears throat> 야, 햇빛은 쫙 들어오고, 숲은 우거지고, 정글 지역, 정글이 완전 정글. 예.
서에 있다가
자, 여기가 지금 용두암 바위입니다. 용두암, 용두암. 아, 용의 머리다. 이것이 용용자, 머리두자, 바위암자, 용두암.
그거 큰 거 얼마 못 가겠는데.
자, 예. 자, 멋있습니다. 옛날에는 여기 저 밑에까지 가서 이걸 좀 만져도 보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게 가지 않도록 많이 달아질까 봐서 이렇게 못 들어가게 해놨습니다.
인어상이 있는데 덴마크에 있는 인어상보다 더 이쁜 것 같습니다.
배? 요 앞에 요거는 오징어 배예요.
용두암 앞에 있는 인어상입니다. 인어상.
예, 요 앞에는 오징어 배예요.
해녀 여인상. 좋습니다. 자, 이렇게 용두암 입구에서 이렇게, 야, 저 앞에는, 야, 큰 배들이 다니고 있습니다. 자, 제주에서 목포로 가는 크루즈선을 타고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고 있습니다. 저 멀리 제주도 한라산도 보이고, 예. 아.